1. 소득보다 소비를 우선시하는 습관. 많은 사람들이 버는 만큼 쓴다는 말을 쉽게 합니다. 그러나 부자는 버는 것보다 덜 쓰고 남는 돈으로 투자와 자산 형성을 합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은 월급이 들어오면 곧바로 소비 계획부터 세우고 명품, 외식, 최신 전자기기 같은 보여지는 소비에 많은 비용을 씁니다. 이런 소비는 일시적인 만족은 줄 수 있어도 장기적인 부의 축적과는 거리가 멉니다. 부자는 자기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고 가난한 사람은 타인에게 먼저 지불한다는 말이 있듯이 부자들은 저축과 투자부터 챙기고 나머지를 소비에 사용합니다. 2. 시간을 돈처럼 생각하지 않음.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자산이지만 사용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크게 다릅니다. 부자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작은 시간이라도 지식 습득, 생산적인 활동, 건강관리 등에 투자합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시간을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무한정 시청하거나 SNS에 시간을 소비하며 현재의 즐거움에만 집중하죠. 시간이 쌓이면 인생이 됩니다. 결국 부자는 시간을 돈보다 더 귀한 자산으로 여기고 가난한 사람은 시간의 가치를 간과합니다. 3. 자기개발보다 오락과 소확행에 집중함. 부자들은 항상 배우려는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시간이 날 때마다 독서나 자기개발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고 노력합니다. 온라인 강의, 독서, 외국어 학습, 인맥 쌓기 등 미래를 위한 투자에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죠. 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지금 행복하면 그만이라는 식의 사고방식에 익숙합니다. 힘든 하루를 보상받기 위해 TV 예능, 모바일 게임, 쇼핑 등 즉각적인 만족을 주는 활동에 몰두하곤 합니다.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삶의 질은 점점 정체되고 장기적인 성장 기회는 놓치게 됩니다. 4. 빚을 소비에 사용하는 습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빚 사용 방식은 확연히 다릅니다. 부자는 좋은 빚 good debt, 즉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대출을 활용합니다. 예를 들면 부동산 투자, 사업 자금 등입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은 신용카드, 소액대출 등으로 단기적인 소비를 충당합니다. 이런 빚은 상환 능력 이상으로 사용되기 쉽고 고금리로 인해 더 큰 재정 압박을 불러옵니다. 결국 또 다른 대출로 이전 빚을 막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죠. 빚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소비 습관과 삶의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5. 부자 마인드셋이 결여됨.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차이는 생각의 차이, 즉 마인드셋입니다. 부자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문제 해결 중심의 사고를 합니다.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를 고민하죠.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향해 끊임없이 자신을 다듬고 도전합니다. 반대로 가난한 사람은 현실에 안주하거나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나는 원래 안 돼, 나는 운이 없어 등의 부정적인 자기암시에 익숙하며 실패를 피하려고만 하죠. 하지만 이런 생각이 가난을 더욱 굳게 만들고 기회를 멀어지게 합니다. 마무리하며 결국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는 돈의 크기보다 생각과 습관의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누구나 습관을 바꾸고 마인드셋을 바꾼다면 삶의 방향도 달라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